11월 4일 생생주식입니다. 그동안 한국 증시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 상승을 중심으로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면서 분위기를 이끌어왔다면 오늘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외국인의 매도로 하락하면서 코스피 지수가 100포인트가 빠졌죠. 반면에 코스닥 지수가 상승하면서 그래도 분위기를 좀 견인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번 가져야 돼요. 지수나 주가나 항상 다수가 흥분할 때 차익 매물이 나온다. 이 부분을 상기를 하셔야 됩니다. 어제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목표 주가 100만 원대를 제시하는 보고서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에 열광하는 상승이 나타났지만 막상 외국인 투자자들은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오늘까지 7거래일 연속 차익 매물을 내면서 순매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이 상승을 주도해서 이끌었던 게 외국인 투자자들의 수급이었어요. 근데 그 외국인 투자자들은 막상 7거래일 연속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일반에서는 목표 주가 100만 원 얘기하면서 흥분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상황들을 우리가 잘 대비해서 생각을 해 나가봐야 된다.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아무튼 하나하나 우리가 한번 점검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먼저 코스피 지수를 놓고 한번 살펴볼게요. 코스피 지수는 오늘 5일 이평선 약간 아래에서 마감이 됐어요. 근데 우리가 코스피 지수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 첫 번째, 5일 이평선 약간 아래에서 마감됐지만 이거는 5일 이평선의 고점 저항으로 해서 빠지는 음봉이 아니었잖아요. 5일 이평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약간 아래로 마감된 거거든요. 따라서 내일장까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지지를 하향을 해도 하루 만에 다시 회복을 해준다면은 이거는 지지로 의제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왔잖아요. 만약에 내일 5일 이평선 위로 회복을 해준다면 아직 지지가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내일까지는 바로 그 부분을 확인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5일 이평선을 고점 저항으로 해서 추가 음봉이 나온다 이러면 5일 이평선이 다소 훼손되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코스피 지수는 이렇게 그냥 끝나진 않아요. 즉 올라가서 이렇게 끝나진 않아요. 이렇게 끝나진 않아요. 즉 올라가서 이렇게 빠져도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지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알았죠? 이제 어디에서 이게 들어지는가를 보셔야 돼요. 이 과정 두 가지의 확인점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지수에 이어서 이제 코스닥 지수. 코스닥 지수는 코스피 지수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100포인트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상승으로 마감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이미 여러 번 미리 예고를 드렸던 부분이죠. 코스피 지수가 조정 내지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면 코스닥 지수가 상대적으로 선방하면서 상승할 수 있다. 이거는 불과 어제까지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사전에 예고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흐름에 당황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그죠? 자, 한국 증시가 만약에 전반적으로 상투예요. 그리고 끝이에요. 끝. 만약에 그렇다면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빠지면 코스닥도 같이 빠져버립니다. 한국 증시 전반이 이미 끝난 거라면. 그러나 한국 증시 전반의 상황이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많이 오른 데 따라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주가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오른 데 따라서 빠지지만 상대적으로 코스닥 지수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서 매물 소화를 오랫동안 거쳤고 여기에서도 거쳤고 오르는 과정에서도 음봉을 거치면서 매물 소화를 거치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 오른 거죠. 그런 상태에서 한국 증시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가 많이 오른 데 따라서 빠져도 코스닥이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즉 오늘 같은 이 현상은 아직 한국 증시가 끝난 건 아니다라는 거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 부분, 그래서 제가 사전에 예고드렸던 바로 이 부분이 그대로 나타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세를 볼 때 이렇게 보자라고 그랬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면은 일단 대형주 장세잖아요. 그죠? 그러나 코스닥 지수가 상승하면 중소형 테마주의 순환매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오늘 같은 경우를 볼게요. 오늘 같은 경우를 보면은 먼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5일 이평선 하향했지만 SK하이닉스는 아직 5일 이평선을 하향하진 않았어요. 요것도 좀 확인점입니다. 자, 오늘 보면은 일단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대형주가 빠졌지만은 중소형 반도체는 올랐어요. 자, 유진테크 오늘 상승했죠. 고점 11%대까지 올랐다가 8%대 상승으로 마감입니다. 지금 패턴적으로 보면 중소형 반도체는 유진테크가 패턴상으로는 대장주예요. 이 종목이 꺾이지 않으면 중소형 반도체가 꺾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쪽으로 먼저 순환매가 돌았었죠. 그리고 나서 이후에 2차전지 쪽으로 순환매가 다시 돌았어요. 자, 에코프로가 오전에 8% 정도로 올라갔었죠. 그러면서 순환매 상승이 나타났죠. 그러나 결국은 다시 매물로 탄력이 둔화됐죠. LG에너지솔루션, L&F는 마이너스로 마감됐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이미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가 많이 올라서 빠질 때 코스닥이 그래도 올라갈 수 있는 거는 덜 오른 상태에서 매물 소화를 거쳤기 때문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에코프로나 이런 종목은 지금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 있잖아요. 그럼 얘들이 순환매의 주도 시세가 지금 위치에서 될 수는 없어요. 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올라가면 차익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지수적으로 놓고 봐도, 지수래. 기준선을 놓고 봐도 LG에너지솔루션 5일 이평선 하향이죠. 그리고 L&F 5일 이평선 하향이죠. 지금 에코프로만 5일 이평선 위에서 수급으로 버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2차전지 쪽은 혼조 영역이다라고 보셔야 돼요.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순환매로 반짝 움직일 수는 있어도 순환매 주도 시세가 지금 위치에서 되긴 쉽지 않아요. 많이 올라있기 때문에. 알았죠? 그래서 오늘 나선 것이 뭐예요? 바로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바이오가 오늘 순환매 상승 세 번째로 나서면서 결국 오늘의 대미를 장식하고 마감을 했죠. 자, 이미 오늘 바이오가 상승할 수 있었던 배경은 두 가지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HLB였습니다. HLB가 대규모 글로벌 자금을 유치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상승을 했었죠. 강세를 보였었죠. 영국계 글로벌 자산 운용사죠. 이쪽에서 1억 4,500만 달러 규모의 전략적 투자를 진행했다. 신주 인수권부 사채 이거를 발행해가지고 아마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요게 이제 첫 번째 바이오 쪽의 분위기 개선의 모멘텀이 됐고, 두 번째가 SK 바이오사이언스, 요게 실적 개선 소식이 있었죠. 그러면서 이 주가가 급등을 했고, 이런 부분들이 바이오 쪽의 분위기를 만들어준 측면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바이오는 미리 좀 예고를 하고 있었어요. 그 예고를 하고 있었던 게 첫 번째 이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제가 이미 금요일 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 보시면 10월 31일이죠. 10월 31일 제가 주식장인과 멤버십 분들에게 알테오젠 48만 6,500원, 48만 6,500원 지지로 유지되면 추가 상승 유효 패턴이 된다라고 일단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때 이미 바이오 쪽에서 상승의 가능성을 암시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요날이죠, 요날. 네, 그리고 나서 어제 오늘 알테오젠이 상승하면서 이 바이오 쪽에 상승의 분위기를 이끌어주고 있다. 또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순환매가 일단 돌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스피가 살아나면 대형주, 코스닥이 상승하면 중소형 테마주의 순환매, 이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 지수와 관련해서 일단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코스피 지수가 조정 내지 쉬어가면 그동안 매물 소화를 많이 거친 코스닥 지수가 키 맞추기 차원에서 선방하게 된다라는 점. 그러나 코스피 지수도 지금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다라는 점. 아까도 제가 두 번째 체크점에서 말씀드렸듯이 조정 후 어디선가 한 번 더 들어지는 과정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죠. 그게 어디서 들어지는가를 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늘 코스피가 빠졌지만 코스닥이 올라간 거는 한국 증시 전반에 있어서 아직 끝난 건 아니다라는 점을 암시하는 점이다 라는 거, 이런 부분을 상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